되게 뻔뻔하죠. 30억 아파트 3억에 죽자 이런 얘기도 있죠. 하루에 뭐 26만 명 몰렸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질병TV죠. 토지보상금 부메랑 하면서 뭐 경기 침체와 부동산 시장은 따로 간다. 전매 제한 남은 두 달 뭐 대응 방안 해가지고 분양권 사라 뭐 이딴 식으로 유도하는 인간들 이외에도 굉장히 많죠. 예를 들어서 빠슝 아직까지 난리치고 있지만 여러 번 까졌고, 뭐 이상한 소 이제 다룰 가치도 없죠. 그 다음에 뭐 잔잔바리들 중에서 요즘에 좀 또 설치고 있어서 유튜버들 중에서도 이렇게 좀 지들이 안 하고 욕먹는 거 남한테 넘기면서 욕받이 만들어 놓는 이런 채널들에 대해서 좀 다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매땡리TV, 그렇죠? 매국해서 부자 되는 방법으로 이끈다, 뭐 이런 식으로 만들려는 채널이었는데 지금은 매거리죠, 매거리. 왜 그런지 내용 한번 봅시다. 30억 아파트 3억이 죽자 하루 26만 명 몰렸다. 얍삽하게 직전에 돼서 올렸죠. 이전에 미리 얘기하면은 헛소리니 미리 까이는 여론 나올까봐 직전 돼서 요거 보고 빨리 사라, 완전 얍삽하게 직전에 올렸죠. 그래서 보면은 뭐냐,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3년 전 분양가로 세 가구 미계약분 무순위 청약이 들어간다. 이거 뭐 자격 미달 뭐 이런 얘기 나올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안 팔려서 회사가 숨겨놨을 수도 있겠다. 물론 서울이니까 그런 가능성은 적겠지만. 자, 그러면서 전용 97제곱미터 17억 4,100만원이다. 자, 10억 초과니까 대출 안 나온다. 이런 상황이죠. 5월에 계약금 10% 1억 7,400만원, 그리고 9월에 중도금 10% 1억 7,410만원. 그래서 합쳐서 3억 4,820만원만 있으면 3억 아니죠. 3억 5천 정도 되는 금액으로, 지금 뭐 시대가 뭐 30억 정도 한다. 그러니까 3억으로 30억짜리 산다. 그럼 잔금 80% 이거 어떻게 마련해요? 대출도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전세를 놓는데 예상 전세로 이거 다 15억이니까 이거 다 메꾸고도 남는다. 17억짜리 집을 15억이나 전세를 내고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왜? 이게 뭐 30억까지 한다고 하니까 들어와 줄 거다 생각하면서 자기 자본 3억 5천 정도 되는 금액으로 30억 아파트 갖는 게 가능하다, 이런 얘기 하는데 봅시다 한번. 자, 첫 번째는 예상 전세 15억으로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느냐. 이게 인근에 그렇게 들어왔다고 해서 15억 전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도 없는 거고, 15억 어떻게 맞춰진 거예요? 대부분이 9억 이상 아파트 보유자 전세자금 대출 안 나오니까 1월쯤에 끌어올려가지고 유지된 금액이죠. 근데 대부분은 15억 가지고 있는 사람이면은 집 하나를 전세를 놓고 나왔다든가 보통 그럴 가능성이 높은데, 과연 그런 사람이 얼마나 될까? 수요부터 한번 확인해 봐야 되죠. 세 개를 15억에 내놓으면은 내가 받고 싶은 금액대로 들어와 주느냐, 이게 핵심이고, 자, 봅시다. 인근에 뭐랑 비교했다? 성수동 서울숲 트리마제. 여기가 그 23억 정도에 거래되고 있죠. 12월에 마지막으로 거래 안 되고 있고, 15억 언제 거래됐어요? 2월에. 2월에 거래가 됐다는 거는 대부분 그거죠. 이야기했지만 1월 20일에 고가 아파트 가지고 있는 사람들 전세자금 대출 금지하니까 1회에 한해서 그냥 더 빌리지 않고는 연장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세가 막 띄운 거잖아요. 그래서 1월 20일 전에 거래해서 2월에 신고된다. 거의 이런 수순이었죠. 그러니까 그 뒤에 뭐 14억 8천 나오고 16억 나와도 거래 안 된다. 전세 거래 안 들어오고 있다. 그 다음에 인근의 다른 지역은 어떠냐. 근데 아까 그 정도 크기 전용 면적 나온 데가 없다. 97 정도. 비슷한 게 롯데캐슬인데 얘는 비교한 게 신축인데 얘는 오래됐으니까 저렴하다. 집값이 12억 정도고 6억 7천인데 보통 이 정도는 이 정도에서 거래되는데 얘는 구축이니까 그렇게 안 본다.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인근 시세를 보면 어때요? 자, 들어오는 입지 방금 그거 아크로가 여기에 들어온다. 인근 전세가를 보면은 여긴 전세가로 나온 게 아니죠. 여기만 15억이고 4.5억, 4.3억, 6.1억, 5.5, 4.5억, 7.5 이 정도 나온다. 근데 얘네들은 조금 구축이니까 얘네들은 다 빼버리고 얘랑만 비교해서 15억 받는다. 거기다가 지금 임대차 신고제 도입해서 계약하면 다 신고해야 된다. 신고제 도입한다. 그러면은 이런 거 뭐가 안 돼요? 다 이런 거 걸린다. 전세 스와핑, 지인 전세, 주인 전세 말고요. 여기는 파는 건 아니니까. 아버지가 전세를 들어와주고 나는 저기 자금 출처 피해서 갭투기로 들어간다. 이런 거 다 걸린다. 임대차 뭐로 들어오는지 다 신고한다. 자금 출처 계획서까지 다 조사하니까요. 이미 뭐 그런 건 다 걸리는 상황이었고, 거기다가 그만큼 처음에 그 가격을 못 맞추면은 나중에 올리기도 힘들다. 신고제 전월세 인상을 제한한다. 5%로. 그러면은 뭐 전세가 뭐 올린다 얘기하는데 신고제 도입되면은 뭐 되도 않는 소리고, 다 계약금 30일 이내 시군구 신고해야 되고, 위반 시 과태료 부과되고, 동시에 확정일자 부여돼서 임차인과 따로 보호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임차인 규제가 강화된다. 뺀다면 빼줘야죠. 연장한다면 연장해주고, 더 비싸게 할 수도 없는 거고, 역전세 나면 돌려줘야 되고. 임차인 보호 강화하고 청약제도 개편. 국토부는 공정한 부동산 질서 확립을 위해서 보호제도, 임대차 신고제하고 등록임대, 불법행위 신고센터 신설하고 이런 것들 만든다. 그러니까 임대 혜택 강화하는 거죠. 그러니까 무리하게 요구할 수가 없다. 이번에는 어떻게든 내가 빚을 내가지고 전세를 뭐 15억 못 맞추고 한 12억 정도 맞춰서 한 3억 정도 내가 더 무리했는데 그 다음에 내가 3억 전세 다시 올려서 받으면 되지. 이딴 것도 안 된다. 그리고 전세가는 제가 얘기하자면 집값 하락하면 전세가도 같이 하락합니다. 그런 것들도 역전세도 고려 안 해줘. 그리고 전세가 그 세 가구지만 그 옆에도 다 전세 맞추려고 노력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15억을 꼿꼿하게 고수하는 거기만 맞춰질까요? 아니면은 나름 여유자금 준비해 두고 들어갔던 이웃들이 먼저 맞춰질까요? 잔금 때 못 맞추면 땡이죠. 그 잔금 이자 내야 되죠. 저렇게 전세는 당연히 맞춰지는 거. 그것도 전세가율 80% 넘는 걸로 실제 분양금액에. 너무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저런 말에 넘어가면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6월 이후 매물 없다. 집 질병, 그죠? <laughs> 예, 앞으로 집 질병으로 부를 거예요. 말 풀리면 집코 바로 나올 건데, 토지보상금 부메랑 됐어요. 1기 때, 2기 때. 그렇지만 3기는 무조건 된다. 이거죠. 6월 말 상반기 내 질병이 안정되면 부동산 시장 하락 제한적이다. 질병 사태 장기화될 가능성 굉장히 높고 안정될 수가 없는 상황이죠. 또 터졌는데, 이태원발 터졌는데 이딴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안정되더라도 경제시장 회복되는 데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자영업이나 이런 부분, 고용 부분은 해결이 더 안 되더라. 경기가 침체되면 부동산이 침체되는 건 사람들의 여력이 떨어지기 때문인데 갑자기 취업되고 갑자기 장사 잘 되고 그렇게 되느냐? 안 된다고 그랬죠. 질병 경제활동 영향을 미치지만 경제에 영향 크지 않고 분위됨. 왜? 심리요인. 거품 굉장히 많이 꼈고 이 와중에 부동산 상승이냐? 네이버에서 예전에는 기득권들이 그렇게 설치고 나름 그 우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설치는 네이버에서도 지금 집값 오른다는 거 미친 소리 아니냐 하면서 기자들 까고 있는데 예전이랑 다르게. 그 다음에 저금리. 우리나라는 저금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대출 총액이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유동성, 공급 부족. 하반기로 갈수록 공급 부족 가시화돼. 누구 맘대로? 그러니까 매물 안 나온다고 아예 가정하고 공급 부족 심각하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거죠. 공급 부족 이야기는 진짜 죽어라 나온다 진짜. 그 다음에 유동성이 다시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들어가서 가격 상승하게 됨. 유동성 대부분 뭐예요? 재난지원금 플러스 RP였죠. 이 유동성이 환매 조건부 채권, 이거 다 회수 가능한 유동성이고 재난지원금은 소비하라고 준 거죠. 이 유동성은 적어도 안 들어간다. 기존 자산가들이 부동산을 투자 대안으로 생각하고 살 것이기 때문. 작년에 규제 강화되면서 기존 자산가들이 부동산 비중을 줄였다. 올해는 집값 많이 떨어졌어요. 자산가들을 아주 바보로 알고 있죠. 매번 집값 떨어질 때 이렇게 되잖아요. 자산가들은 이때 이미 다 팔아요. 이때도 팔고, 그 다음에 다 떨어진 다음에 만약 사더라도 이때쯤 사죠. 여기 좀 떨어지는데 또 오르겠거니 하고 사는 바보들이 아니죠. 그 다음에 신도시 토지보상금 30조 원, 이거 30조 원 다 들어오는 거 아니죠. 1년 안에 절반은 부동산으로 회귀. 토지보상금 30조 원 중에서 이거를 다 보상금으로 준다고 안 했죠. 리츠로도 들어가고 대토보상으로도 들어가고 이런 것 다 합쳐서 절반 이상이 보상금이 아닐 가능성이 높은데 절반이 부동산으로 들어온다는 이런 말을 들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6월 이후에는 추가 급매물 제한적이다. 양도세, 절세 매물 6월에 나온다고 그랬죠. 7월에는 분상제 시작하면서 수요가 급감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8월에는 전매 제한 들어가면서 진짜 실수요들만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투기 수요들이 갈 곳이 점점 더 사라져가고 있는데 분양권도 안 된다. 이제 분양으로도 안 들어가지는 거고, 어차피 뭐 서울은 전매 제한 걸렸지만, 그 다음에 7월에 분상제 들어가면서 분양 쪽으로도 많이 빠질 텐데 수요들이 한 단계 높은 가격에서 거래가 형성된다. 재밌죠? 인구 감소로 가격 하락 매끄러운 논리지만 본인은 2008년부터 부정해왔다. 그래서 2008년 떨어졌는데도 부정하는 거죠. 서울 수도권 약 2600만 명 전국 인구 절반이 모여 살기에 서울 인구 감소 논의 저게 뭔 개소리예요. 첫 번째, 1, 2인 가구 증가로 2040년까지 가구 수는 증감. 단 1, 2인 가구 중에서 적어도 1인 가구 중에서 80% 이상은 월세다. 그 다음에 인구 감소 자체를 왜 논의할 필요가 없죠? 1기 신도시 때 수도권은 늘어나고 서울 엄청나게 줄었죠, 그때 인구. 그러면서 집값 떨어졌죠. 1기 신도시 할 때 뭐 엄청난 규제 강화 있었나요? 핵심은 1기 신도시였다. 집값 엄청 떨어졌잖아요. 인구 감소 자체를 논의할 의미가 없다. 이 사람이랑 논의할 의미가 없죠, 사실. 1, 2인 가구도 집은 필요하니 결국 수요는 우상향으로. 그리고 2040년까지 가구수 증가한다는 거는 어디서 나온 뇌피셜이에요? 자기 말 무조건 그거죠. 그 다음에 중소형 강세다. 공급이 이루어져요. 일단 수도권 계속 지금 공급한다고 얘기했었죠. 수도권 공급 계획 나왔고 임대주택 계획 나왔고 뭔가 되게 얘기할 가치를 못 느끼겠죠. 거기다가 질병이 6월 안에 잡히냐. 아까 얘기했죠. 보름 만에 200명 넘었다. 유럽 대확산 일어나서 인구 지금 대부분이 취약하다. 하루 사이 2,000명, 이란, 미 2차 발병 우려, 그 다음에 2차 유행시 실업률 폭발, 디플레이션 압박. 우리나라 요거 되면은 미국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작살나죠. 그리고 2차 유행은 필연적이다. 이런 얘기들 계속 돌고 있는데 6월 안에 끝난대요. 자, 유동성 안 돌고 있는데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들어간다. 뭐 기존 자산가들 부동산 팔고 있는데 살 것이다. 토지보상금 대부분이 저게 보상금으로 나오지 않음에도 절반은 부동산으로 들어온다. 인구로 주택 어찌 보면 당연하고 매끄러운 논리인데 서울 수도권에 모여 사니까 논의할 의미가 없다. 아니, 인구 감소가 서울 수도권 다 감소하고 있어요. 수도권 늘어나는 것 같죠? 서울에서 빠진 건 늘어나는데 전체적으로 젊은 수요들이 다 줄고 있는데, 그 다음에 1, 2인 가구 증가로 2040년까지 가구 수는 증가한다. 뇌피셜이죠. 집은 필요하니까 수요는 우상향으로 줄어. 아니, 1, 2인 가구가 왜 늘어나요? 대부분이 혼인, 출산 그 정도까지 하기에 지금 굉장히 경제가 어려우니까 청년들 완전히 그 길을 막아버리고 간접세는 늘려놓고 그런 상황이니까 집 마련 안 하려고 1, 2인 가구로 사는 거죠. 집 마련할 수 있으면 혼인 출산하고 출산율 늘어났죠. 1인 가구 안 생겨났죠. 1인 가구가 매매 수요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정신이 나간 거죠. 전문가 자격이 없죠. 자산가들 아까 얘기했죠. 부동산 총 자산 비중 언제 올라요? 집값 오를 땐 사다가 집값 떨어질 때 빼고 있다. 지금 집값 떨어지고 있죠. 왜? 예를 들어서 예전에 15억 아파트를 사려고 하면은 얘가 만약 오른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수요가 늘어나고 그럴 때 한 14년에서 뭐 17년 중반까지는 얼마가 필요했어요? 이 중에 70%가 대출로 나오니까 4억 5천이면 됐죠. 그러면은 15억을 가지고 있으면 15억짜리 집을 몇 채를 살 수가 있어요? 세 채를 사고도 1억 5천이 남죠. 근데 지금은 15억짜리 집을 살려면은 이들이 투기한다고 하면 15억을 투기해야 돼요. 그러면은 4억 5천일 때 세 채를 사서 예를 들어서 각각 2억씩 올랐다. 2년 동안에.
그러면은 이 당시에는 6억을 이익 볼 수 있으니까 사지만 이때는 2년 동안 15억 굴려가지고 2억을 이익 본다. 그러면은 더 많이 이익 볼 수 있는 자산들 많죠. 여태까지 부동산 시장은 그게 가능했지만 이제는 아닌 거죠. 지금 하락하고 있는 데다가 자본금도 많이 필요한데 2억 이익 볼 수도 있고 반대로 2억 손해 볼 수도 있죠. 예전 같으면은 이렇게 많이 살 수 있으니까 이런 생각을 가진 수요들이 유입되니까 그렇게 사지만 지금은 대출 규제 때문에 수요가 없는데 부자들이 바보라고 그걸 사고 있어요. 황금섬 떨어지는 걸. 저기 안전자산 아니라고 지금 하면서 미국이라든지 유럽 마이너스 금리 시작했는데 예금이 급증하고 있다. 유럽에 마이너스 금리라서 보관료 내야 되는데도 예금이 급증하고 있다. 부자들이. 근데 부동산으로 갈 거라고 한다. 우리나라만. 왜? 지금 뭐 저금리여서 부동산이 오른다는 건 당시 우리나라보다 저금리잖아요. 지금은 저금리 기조가 굉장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오래됐기 때문에 저금리로 부동산 오른다는 거는 그런 패러다임은 깰 때가 지났어요. 왜냐면 세계적으로도 안 그러니까. 저금리라서 부동산 올랐어요, 세계적으로. 그리고 금리를 올리려고 했었죠, 우리나라. 올리려다 떨어뜨린 이유는 뭐예요? 경제 위기가 왔기 때문이죠. 그리고 경제 위기가 와서 금리가 하락할 경우는 집값도 같이 하락했었죠. 리버 때 보면 바로 나오잖아요. 그런데 딱 얘기하는 거죠. 공급 계속 해줘도 무조건 공급 부족이다. 그 다음에 경제 위기가 와도 무조건 저금리다. 무조건 이거 두 개 뜨면 오른다. 그냥 다른 건 듣지 않고 뻔뻔하게 인구 감소도 그냥 내 맘대로 생각할 거다. 그런 거잖아요. 이번에 전매 제한 하니까 뭐 나와요? I'm sad. 이 빠슝 패밀리 중에 또 한 명 나왔죠. 8월 전 분양권 전매 가능한 곳들을 공략해라. 비규제 지역 중소도시 들어가면 된다. 중소도시 분양권 핫한 장으로 될 것이다. 사세요. 비규제 지역이고 뭐 미분양 많이 났던 지역들 실수요가 안 사잖아요. 그러면은 뭐 오른다고 칩시다. 이런 식으로 계속 유도하니까 제가 예측했었죠. 전매 제한 그거 하자마자 속지 말라고. 저런 식으로 호도는 계속 나올 것이고 그에 넘어가는 사람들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분양권 가격 뭐 희소하다고 해서 오르기는 할 것이다. 그런데 저거에 속지 마라. 왜냐면은 분양가가 실제 가치라고 하면은 내가 분양권 피 받고 팔겠죠. 누가 사줄 다음 바보 찾아서 또 다른 바보 찾아서 바보 찾아서 바보 찾아서 바보 찾아서 누가 정점에 샀는데 얘들이 결국에는 뭐 여기나 여기나 여기쯤에서 실거주가 나와서 그냥 조금 손해보더라도 어쩔 수 없이 사는데 비규제 지역 중소도시는 이 돈 주고 들어갈 실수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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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다가 제일 마지막 바보가 다 뒤집어 쓰는 거예요. 그러도록 만드는 거죠. 자, 여기 보세요. 몇 군데 딱 눈에 띈 거, 창원, 거제 이런 데 산업이 작살나고 있죠. 다른 지역보다 산업이 작살나서 지금 수요들이 들어올 메리트가 없다. 실수요들이 오히려 떠나가야 될 상황이다. 일자리 찾아서. 그런데 분양권을 사세요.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몇 군데만 딱 집어봐도 나오죠. 원주 미분양 천지죠. 기업도시, 혁신도시 천지잖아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언론들도 전매 제한 전에 무조건 분양하자 까지 광역시 분양 쏟아질 듯 하면서 뭐 규제 앞두고 밀어내기, 전매 제한 필하자, 5만 가구 분양, 문의 전환 1000통씩 폭주, 다 이거 8월 전에 투기 수요가 이때까지는 엄청나게 몰릴 것이다. 왜냐면 그 뒤엔 더 이상 분양권 투기가 안 되니까. 그렇지만 기억하셔야 될 건 그거예요. 첫 번째, 그 이후 청약 경쟁률 굉장히 떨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 이전에 산 투기 수요들, 여기 청약 경쟁률 떨어지는 거 보면은 이 분양권을 사겠어요? 아니면 일로 청약 넣겠어요? 실수요들이. 앞에서 얘기했던 덤앤 더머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 최고 바보가 결국에는 실수요들을 이 가격에도 안 들어오니까 더 낮은 가격에 내놓을 것이다. 결국 마피아 나오는 거 노리면 된다. 마피아는 마이너스 P 아파트죠. 막차 타자. 평안성, 여기 실수요들 많이 들어가는 데예요. 여기 동탄이나 좀 들어갔다고 할까? 평택에 고덕 많이 들어가는 지역이에요? 아니죠. 고덕도 안 들어가요. 안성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이 인간 맨날 가끔가다 저희 저격해가지고 노이즈 마케팅해서 웬만하면 안 다루려고 했는데 되도 않는 소리에서 한 번만 저기 짚고 갑시다. 앞으로는 뭐 안 건드려고요. 뭐 저희가 언급해주는 게 감사하게 생각할 테지만 2009년에서 2013년까지 매매가 하락, 전세가 상승했는데 전세 수요가 늘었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하죠. 저도 그땐 전세 수요 늘었다고 그랬어요. 멸실 많다고 그래서. 근데 뉴타운 재건축에 대한 멸실 때문이라고 주장하는데 안 맞음. 그리고 늘어나지 않고 유지라고. 늘어나지 않고 유지라는 건 뭐예요? 전세 수요가 빠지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100개의 집에, 이거 초등학생 설명하듯이 해줘야 돼요. 100명이 들어와 있다. 여기서 매매 수요로 뭐 10명 빠지면은 빠지던 게 안 빠지고 그냥 눌러 앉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유지가 아니고 늘어난다고 보는 거예요. 초등학교 다닐 때 산수를 했는지 모르겠네요. 아, 이 사람은 좀 깔깔이 입고 가고 싶었는데 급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뉴타운 전성기고 진행에 차질돼서 뉴타운 진행이 정말 안 됐던 시절이고 재건축에 인한 멸실 때문이라는 주장은 틀린 것임. 그래서 뭐 본인이 이때 뭐 했는데 아니었다. 그래서 공급이 없는 상태에서 전세 수요가 늘어나니까 전세가 상승한 것이다. 기사 조금만 찾아볼까요? 자, 일단은 재개발 대나온다고 막 2009년 같은데 뭐라 그래요? 철거가 되든 안 되든 철거 용역들 들어와가지고 깡패들 모아서 사람들 쫓아냈다. 재개발 하는데 물론 여기는 시장 쪽이지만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다. 그러니까 멸실이 그때 안 나고 2010년에 나든 11년에 났든 그때 지정이 됐든 간에 일단 사람들 쫓아냈다. 그 사람들 어디로 가야 돼요? 이주해야지. 또 봅시다. 서울 1억 이하 전세 아파트 1년세 3만 5천 가구 증발했을 때 어디가 증발했냐? 신규 입력이 부족했던 데다 여름방학 이사철 재개발 뉴타운 사업에 이주 수요까지 맞물리면서 1억 원 이하 전세집 수요가 몰렸기 때문이다. 어디서 많이 됐다? 마포구에서 가장 많이 줄어들었다. 뭐예요? 가재울 뉴타운에 이주 수요가 몰렸다. 나왔죠. 그 다음에 뉴타운과 재개발 등으로 멸실 가구가 많았던 서대문구가 다 집값 올려가지고 1억 이하 전세 사라졌다. 관악구, 강서구 이런 식으로 지금 뉴타운과 재개발 등으로 뉴타운 이주 수요가 맞물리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4만여 가구의 멸실, 경기 침체로 인한 전세 수요 증가로 전세난을 불러온 것으로, 경기 침체로 인한 매수 안 사고서 남는 사람들은 증가가 아니죠. 유지죠. 산수가 안 되는 거죠. 저걸 계산을 못하면. 수학이 아니라 산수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멸실 이주 수요 때문에 멸실 가구가 많았던 데서 전세난을 불러왔다. 그러면은 이게 이어질 수 있죠. 다음 세입자가 미리 여기다 계획해 놓으면은, 여기 멸실 날 거 계획해가지고 여기 계획해 놓으면은 요 사람도 다음 전세를 구해야 되니까 또 다음에 구하는 거 또 오르고 연쇄적으로 오르게 돼 있잖아요. 그런 기본적인 개념도 없고서 그때 내가 해봤는데 아님, 어쨌든 아님, 이딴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전세 오른 것이 <laughs> 집주인 담합. 아, 전국 전세가가 오르고 있는데 전국의 집 물가만큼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왜 이거에 대해서 얘기 안 하죠? 1월 20일에 제가 담합했다고 기사들까지 띄어서 올려줬었죠. 1월 20일 전에 담합해서 그때 폭증시킨 거다. 그리고 그 뒤에 꽤 천천히 거래되면서 2년 만에 거래되면서 가격이 올라서 거래되는 거니까 오른 것처럼 지표가 나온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전혀 안 보고 있죠. 그 다음에 유동성 줄면서 역전세난 날 것이라고 했는데 유동성 줄면 전세가, 그러니까 한국 경제 지금 위험하다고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유동성 줄어드는 것까지 보여줘. 줄면이 아니라 줄어든다고 했죠. 줄어들고 있다. 줄면이라고 자꾸 제가 한 말 바꾸고 있어요. 줄면이 아니라 줄어들고 있다. 한국 경제 망한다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굉장히 위험하다. 제가 이 얘기 다 했었죠. 그러니까 한국 경제가 위험하니까 전세가도 문제다. 왜 반대로 얘기해요? 경제가 위험하니까 전세가가 문제다라고 했는데 전세가락이 문제가 아니라 경제가 망한다. 왜 내가 한 말을 왜곡해요? 아니면 지금 이해력이 딸려서 그런 거예요? 예전에 인간 뭐 했어요? 단독주택 다 가고 난리 났다 해가지고 저희 올렸더니 바로 적용 영상 올렸는데 저희가 그 뒤에다가 바로 또 만들었죠. 되도 않는 소리 하고 있다고. 당분간 잠잠히 있다가 이제 와서 또 조회수 안 나오니까 어그로 끌어보려고 자꾸 건드는데 불쌍하니까 이번까지만 언급해 줍시다. 그리고 앞으로 안 받아줄 거예요. 뭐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하더라도 좀 반박같이 해야지 좀 앞으로 받아주죠. 지금 투기조장 유튜버들 아주 뻔뻔하죠. 첫 번째 유튜버 뭐였어요? 전세는 15억으로 100% 맞춰질 것이니, 인근 시세 떨어지고 있었죠. 아까 보면은 완전 거래 절벽인데 30억 아파트를 지금 30억 아파트 12월까지 30억 아파트란 보장 없죠. 3억에 사세요. 완전 뻔뻔하죠. 이게 안 되면 3억에 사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30억 아파트가 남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굉장히 뻔뻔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2040년까지 1인 가구 증가. 그 다음에 인구 감소는 집값 하락에 영향 없다. 개소리죠. 그 다음에 30조 토지보상금, 이 중에서 절반이 뭐 1, 2년 안에 들어온다고 하는데 개소리죠. 6월부터 매물 잠긴다. 6월 이후도 아니고 6월부터 잠긴다. 개소리죠. 6월까지 양도세 중과 유예인데, 그 다음에 7월, 8월에 계속 이어지면서 지금 매매 수요가 줄어드는데, 지금 거래 떨어지면 또 매물 잠김 때문이라고 우기려고 지금 밑밥 깔아놓는 거죠. 그 다음에 하반기 질병사태 끝난다. 와, 어떻게 맞는 말 하나도 없이 하나같이 다 저렇게 뻔뻔하게 개구라를 칠 수가 있죠. 세 번째, 노이즈 마케팅. 또 털리면 가만히 있다가 뭐 되도 않는 거 가지고 또 시비 걸러 올 텐데 그때는 제가 상대 안 해줄 거니까 동요하지 마셔라. 즉 지금까지 투기 조장하는 유튜버들 말하는 거 보면은 여태까지 센 인간들 깎고 이번에는 뭐 잔잔바리들 좀 건드렸는데, 잔잔바리들도 나름 뭐 자기네들 이야기 하지만 잔잔바리들 하는 얘기 결국은 거짓말을 뻔뻔하게 하고 있다. 특히 마지막 같은 경우는 본인이 산수 못하는 걸 상대방이 잘못한 것처럼 몰아간다. 방귀 낀 놈이 성낸다 그러죠. 지금까지 투기 조장하는 유튜버들은 굉장히 뻔뻔하게 거짓말하고 있다. 그리고 저런 거짓말에 대해서 저희가 여태까지 다 반박해 왔었고 앞으로 또 뭔가 할 텐데 예측도 했고 반박도 했다. 그러니까 믿지 말고 속지 마셔라 까지가 결론입니다.